동두천경찰서가 구 일 오전 생현초등학교 사거리에서 삼 대 교통반칙 근절 교통안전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캠페인에는 동두천경찰서, 녹색어머니회, 모범운전자 등 팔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어린이 교통안전 및 삼 대 교통반칙 관련 교통안전 법질서 확립을 위한 홍보를 실시했습니다.
아, 예, 시민 여러분께서는 어, 시내 주요 도로에서 안전 속도를 준수해서 어, 어린이 교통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고, 어, 삼 대 교통반칙행위인 어, 음주운전, 난폭 보복운전은 특히 어, 다른 사람한테 어, 위험한 어, 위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각별히 신경을 써서 어, 안전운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날 캠페인에서는 등굣길 어린이들에게 안전한 보행을 위한 서다, 보다, 걷다, 횡단보도 건너기 삼 원칙을 홍보하고 차량 운전자들에게는 삼 대 교통반칙 행위 근절을 당부했습니다.